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。
5월에 뵀는데 이제 2달 만에 또 이렇게
そうですね。
나토 정상회의 첫날 인도 태평양 파트너로 초청받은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가 워싱턴에서 만났습니다. 35분간 정상회담에서 두 정상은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 강화가 세계 안보를 위협한다는 데 공감하고 긴밀한 공조를 약속했습니다.
정상회의 한일 양국이 나토 회원국들과 긴밀히 공조하면서 결코 북대서양의 안보와 동북아의 안보가 서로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우방국들과의 단합된 대응으로 확인시켜 나가기를 희망합니다.
日韓の首脳が堅固な信頼関係、そして戦略的な問題意識を共有する中で、こうして緊密に議論、そして連携を図っていくこと、大変意義深いものであると思っています。
윤 대통령은 독일, 캐나다 등 나토 6개국 정상화들과도 잇따라 회담을 갖고 북러 군사협력 대응과 원전 건설 수주, 반도체 핵심 광물 등 경제 분야에서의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나토 정상회의 참가국들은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북한의 무기 수출을 강력 규탄하고 북러 군사 협력에 심각한 우려를 담은 워싱턴 선언을 채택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 주최 만찬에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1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. 대통령실은 정상회의 기간 한미 정상회담도 추진 중이라며 두 정상이 잠시라도 만날 필요성에 양국이 인식을 같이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은 내일 나토 퍼블릭 포럼에 연사로 나서 글로벌 위기에 대처하기 위한 나토와 우리나라를 비롯한 인도 태평양 국가 간 협력 방안 등을 밝힐 예정입니다.